네, 여러분들 루드밀라 스킬이 떴습니다. 생각보다 빨리 떠가지고 제가 미카는 아직 안 떴고 루드밀라 먼저 떠가지고 한번 프리뷰 먼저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스킬 보시면요, 아니, 타입 보시면요, 화력형이고요, 머신 건이고 삼 버스터고 수냉입니다. 그리고 평타 개수 같은 경우는 오 점 팔육 퍼센트로 모데나는 칠 퍼센트입니다. 모데보다 낮고 엠마보다 높습니다. 장타는 삼백이고 재장전이 삼 초로 좀 길어요. 엠마나 이런 애들은 이 점 오 초인데 재장전 속도가 삼 초가 좀 깁니다. 여하튼 이 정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일 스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스킬 같은 경우가 일단, 아, 일단 먼저 선 요약부터 하고 가자면요. 음, 좋아 보입니다. 일단 머신 건들이, 머신 건들 수저라는 게 있거든요. 평타 개수가, 이, 아, 평타가 그냥 세, 머신 건들이. 엠마나 소다 같은 경우도 차, 이제 그 장탄만 주고 쓰면은 굉장히 평타를 잘 치거든요. 평타 개수가, 아, 평타 자체가 워낙 세가지고 애들은 그냥 탄환만 줘도 굉장히 세요. 그런데 얘는 거기다가 일 스킬 같은 시너지가 나면서 일단 그냥 토템으로 두고 쓰던 뭐 주력 딜러로 쓰건 그냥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일단 보시면은 일 스킬을 보겠습니다. 일반 공격 육십 회 명중 시 대상에게 받는 데미지 증가를 걸고 최종 공격에 백오십팔 퍼센트만큼의 추가 데미지를 주고 육십 회 명중 시 탄환 충전 이십 발까지 있습니다. 일단 일 스킬부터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기적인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. 일단 육십 회 명중시가요, 머신 건들은 육십 회 명중이 굉장히 쉽습니다. 빨라요. 삼 초 유지인데 삼 초 안에 육십 발을 계속 지속적으로 박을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장탄을 얼마나, 그러니까 재장전을 얼마나 빨리빨리 하냐, 이거에 따라서 이제 상시 유지를 할까 안 할까 이건데, 만약 상시 유지를 하지 않더라도 사기적인 효과입니다. 받는 데미지 증가라는 이 디버프가 이 니케에서 굉장히 사기적인 효과인데, 일단 이거 하나로 일단은 반절은 먹고 들어갑니다. 여기다가 추가 데미지 백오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<laughs> 이것도 무시 못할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value 값을 일 스킬로 싹 다 잡아먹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다가 탄환 충전 이십 발이기 때문에 장탄점 많이 주고 큐브 장탄 주면서 또 쓰면은 진짜 어지간해선 자-, 이제 재장전을 거의 안 하는 그런 수준까지 들어갈 거라서 또 뒤에 추후에 설명할 버스트 스킬까지 맞물리면서 이 효과가 좀 굉장히 사기적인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일단 일 스킬만 봐도 머신 건이라서 평타들이 굉장히 세다. 그래서 그냥, 그냥 둬도 평타들이 잘 나온다. 거기다 받는 데미지까지 증가시키면서 또 추가 데미지까지 주면서 탄환 충전까지 한다. 일단 일 스킬에서 끝났어요. 일 스킬에서 사실 얘는 효과가 무조건 뽑아낸다. 일단 성능이 나올 수밖에 없다. 이런 효과를 갖고 이런 선 요약을 때릴 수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이 스킬을 보시면요, 코어 데미지, 야, 코어 명중시, 육십 회 명중시 최종 공격에게 추가 데미지 있는데, 이건 살짝 애매하다 싶을 수 있는 게, 그리고 코어가 없는 적을 상대할 때는 없는 스킬이라고 봐야 되고, 있는 적을 상대하더라도 육십 회 명중시이기 때문에 또 상당히 좀 제약이 좀 걸리는 게 있죠.
그나마 이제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크리티컬 확률 증가라는 효과가 코어 없는 적을 상대할 때도 효과가 붙는데, 이 스킬 같은 경우 그냥 단적으로 코어 있는 적 상대할 때 굉장히 세고 없는 적 상대할 때는 그냥 크리티컬 확률 증가 받는 그런 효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그냥 일 스킬 너무 사기라고 이 스킬도 무난무난하게 되게 좋은 스킬은 맞습니다. 이건 근데 지-, 직접 써보기 전까지는 모를 것 같아요. 코어 있는 적 상대할 때를 안 상대할 때, 상대할 때 이 차이를 비교를 해봐야 하기 때문에 이 스킬 살짝 애매하다고 할 수 있어요. 네. 버스트 스킬 같은 경우는 자신에게 공증 육십이 점 오사 퍼센트를 십 초간 유지시킵니다. 일단 여러분들 공증이 사기인 거 다들 아시겠죠? 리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은데 리타 오 초인데 얘는 십 초간 자신에게 겁니다. 일단 여기서부터 공증 육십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 없는 수준인데, 여기다가 이제 재장전 속도 증가가 있는데 이십 초 유지거든요. 이게 살짝 애매하다고 처음에 생각했거든요. 재장전 속도 증가가 이렇게 달려있어도 일 스킬에 탄환 충전 달려있고 또 탄, 탄충 넣고 뭐 넣고 뭐 하면은 장전을 거의 안 할 거란 말이야. 근데 그 상태에서 재장전 속도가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이십 초야. 이십 초라서 한번 버스트 키면요, <laughs> 이십 초라서 어지간한 이십 초 안에 아무리 탄환 충전이 많이 된다 하더라도 어지간해서는 한 번쯤은 재장전을 할 거란 말이죠. 예, 그때 이제 이 버스트 스킬 효과를 받으면서, 어, 텀을 굉장히 빠르게 잡고 재장전 속도를 삼 초에서 거의 뭐 일 점 오 초로 줄이면서 최대한 딜 로스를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을 거라서 버스트도 그냥 좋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네, 여하간 지금 루드밀라가 스킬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일 스킬을 그냥 사기고 버스트 지금 굉장히 사기적이다 봐요. 이 스킬이 살짝 애매할 수 있는데 이 스킬은 써보기 전까지 모를 것 같고, 그냥 단적으로 봤을 때 그냥 일 스킬 너무 사기라서 <laughs> 여러분들 어, 사기입니다. 앞에 설명드렸지만 그냥 머신건들이, 머신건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딜이 세요. 그냥 세요, 그냥 머신건들이. 이 소다나 엠마다 이런 거 안 써보신 분들은 모르, 모르겠지만, 아니면 그냥 사실 그냥 모더니아만 봐도 그렇지만 모더니아 같은 경우 좀 특수적인 얘기를 하고, 모더니아는 평타 계속 워낙 높아가지고 에이, 그냥 길로틴, 엠마, 디젤, 소다 이런 애를 써보면 아시겠지만 머신건들이 그냥 탄환만 주고 써도 딜이 엄청 잘 나오거든요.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일 스킬에 밭댐증했다가 추가 데미지했다가 탄환 충전까지 더한 상태에서 버스트 키면은 본인 공증에 한 번씩 재장전 답답할 텐데 그거 재장전 속도 증가시켜가지고 씹어주는, 이래서 얘는 일단 수저를 물고 태어났는데 밭댐증 <laughs> 이게 좀 사기인데, 밭댐증으로 본인 딜뿐만 아니라 아군 전체 딜까지 쫙 올려주면서 본인 딜까지 세. 이래가지고 사기 같아요. 물론 나오기 전까지는 모를 일이긴 한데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어지간한 사람들은 싹 다 사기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고, 일단 평타 개수 같은 경우도 조절하는 게 아니라서 평타 개수도 소다보다 살짝 높은 수준이라서 어, 일단은 사기입니다. <laughs> 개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이렇게 돼서 모더니아랑 비교는 뭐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겠지만 모더니아는 평타 개수 칠 점 사 퍼센트라서 일단 씹사기라서 어, 그리고 걔는 버스트 쓰면 약해지고 뭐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루드밀라 단적으로 봤을 때 안 뽑으면 존나게 꼬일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나오고 나서 제가 직접 써보긴 하겠지만, 써서 나오겠지만 어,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십사기다. 안 뽑으면 손해다. 그리고 너무 이쁘시다. 이 정도가 스킬 프리뷰인 것 같습니다. 미카도 나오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끝.